자, 파트 이입니다. 아까 파트 일에서는 성가신 존재로서의 모기를 언급을 했고요. 자, 이번엔 predator, 네, 포식자로서의 어, 모기의 면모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여러분이 had to choose, 선택해야 한다면, 가장 그 뭐랄까요, 강력한, 원래는 위대한이란 뜻이지만 음, 포식자를 뭐 위대하다 하기는 그렇고 강력한 정도로 해석하면 좋겠죠, 그죠? 자연에서요 고르라면 네, 어떤 것을 당신은 고르겠습니까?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 가정법 과거라서 어, 과거로 이렇게 통일을 시키고 있고, 공교롭게 컴마 뒤에 있지만 네, 이것은 네, 어떤 것을 당신은 고르겠느냐라고 해서 요거는 그냥 의문사죠, 의문사. 어떤 것. 관계 대명사의 뭐 계속적용법 그런 게 아닙니다. 그죠? 네, 됐고요. 과연 상어, 어, 사자일까? 아니면 곰인가? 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자, according to 어, 뭐뭐에 따르면, professor는 이제 교수님을 의미하죠. 자, 역사 교수님이신 자, 이분에 따르면 어, 그것은 사실은 어, 사실은 모기입니다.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모기. 음, 자, 왜 그럴까? 자, 모기는 치명적인 어, deadly한 disease, 질병들을 pass on, 전달합니다. 옮깁니다. 어, 너무나 잘 아는 병이죠. 말라리아. 이고, 자, yellow fever는 이제 황열병이라고 하는 겁니다. 황열병. 음, 그 뭐 고열이나 두통에 시달리게 하는 이제 그런 병이고, 뭐 오한이라든가 어, 그런 병에 시달리게 하는데, 이제 중증 환자가 되면 어, 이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에 이르는 사망률을 갖는 좀 무서운 질병, 말라리아만큼 어, 그런 무서운 질병이라고 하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검색해 보시면 대강 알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질병을 옮겨요. 네, 그래서 넘는, 넘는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die 뒤에 of를 쓰게 되면 뭐뭐로, 뭐뭐 때문에 죽다 이런 뜻이 됩니다. 이 질병들로 매년 백만 명이 넘게 죽어요. 엄청난 숫자죠? 그죠? 그 수없이 많은 이런 강력한 포식자가 있지만 인간을 백만 명을 넘게 죽이는 네, <laughs> 그런 생물은 사실은 지구상에 없다. 어, 모기밖에 없다 이거죠. 그래서 throughout, throughout이 그 공간적 개념으로 하면 뭐뭐 전역에, 뭐뭐를 통틀어 약간 장소적 개념으로 그렇게 되는데, 시간적 개념으로 하면 네, 이렇게 역사 시대 내내 이렇게 역시 뭔가를 통틀어 다 말하는 그런 개념이 되겠다 할 수 있겠습니다. 교수님께서는 estimate, 추정합니다. that 뭐라고 추정하느냐? 모기가 죽여왔다고. 과거부터 지금까지 죽여왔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 완료 시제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현재 완료죠.
어, 더 많은 사람을 죽여왔는데 다른 어떤 단일 cause, 원인, 단일, 저기서 이제 요인이라고 말하고 있죠. 다른 어떤 단일 요인보다 더 많은 사람을 모기가 죽여왔다. 결국 모기가 가장 많이 죽여왔다 이거죠. 됐죠? Billion이 십억입니다. 그러니까 이만 있으면 이십억이에요. 근데 오십가 있으니까 오백이십 명을, 아, 오백이십억 명을 죽여온 겁니다. 엄청난 숫자죠. 그죠? 네. 근데 거의, 거의, 어, 지금까지 죽었던 모든 사람들의 거의 절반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그것은. 그리고 컴마로 이제 부연 설명하고 있죠. 그죠? 엄청난 숫자네요. 어. 근데 우리는 이제 내신 대비를 해야 되니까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해 보입니다. 일단 완료 시제가 쓰였다는 것도 그렇고, 결국에 모기가 가장 많이 사람을 죽인 단일 요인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표현들이, 이 표현들이 어, 위에 말한 표현과 다 동일하거나 같은 표현입니다. 그죠? 그 말이 그 말인데. <laughs> 네. 자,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모든 단일 요인들 중에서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여러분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좀 바꿔볼까요? 모든 단일의 요인들 중에서 모기가 어, 죽여왔다는 말은 쓰지 맙시다. 그죠? <laughs> 네. 가장 많은 사람들을 죽여왔습니다. 자, 저렇게 말해도 되지만 이렇게 부정주어로요. 부정주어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other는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other는 생략할 수도 있다는 걸 어, 아시면 될 것 같고, 부정이라서 이거 단수 취급합니다. 이렇게 단수. have가 아니라 has예요. 여기선 have였죠. 이거 has입니다. 요거를 이제 좀 주의하시면 되고, 자, 해석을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 어떤 단일 요인도 아, 죽이지는 않았다. 그죠? 어, 많은 사람을 죽이지는 않았다. 뭐만큼? 어, 모기만큼. 많은 사람을 죽이지는 않았다. 결국에는 이 모기가 가장 많은 사람을 죽였다라는 다른 표현이 됩니다. 부정주어, 어, as 원급 as입니다. 자, 똑같이 부정주어. 네. 어떤 단일 요인도 죽이지는 못했습니다. 그죠? 더 많은 사람들을 뭐만큼? 어, 뭐만큼이 아니라 뭐보다? 어, 모기보다 더 많은 사람을 죽이지는 못했습니다. 결국 역시 모기가 가장 많이 사람을 죽인 거네요. 따라서 부정주어는 as 원급 as를 하든 비교급 than을 하든 결국 똑같이 모기가 가장 많이 죽였다라는 뜻으로 최상급의 표현을 갖게 되겠습니다. 자, 밑에를 보시면요. 자, 이번에 좀 더 다르게 표현하는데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모기는 have killed, 죽여왔습니다. 더 많은 사람을 죽여왔는데 이제 잘 보세요.
비교급 than, 자, any other, any other 단수 명사, 그죠? 단수 명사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자, any other이니까 다른 어떤 단일 요인보다 요인보다 더 많은 사람을 죽여왔죠. 가장 많이 죽였습니다. 모기는 자, 비교급 than all the other, 이번엔 네, all the other. 아이고, 밑줄을 잘못했네요. Any other, 네, all the other 이렇게 되겠죠. 다른 모든 요인들보다, 저기 s를 붙여놨어요. 여기 s 요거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네, 이번엔 all이잖아요. all. 다른 모든 네, 요인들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해 가셨죠? 네, any other이냐 all the other이냐에 따라 단수 복수가 달라집니다. 자, 이 모기가 사람을 가장 많이 죽이는 단일 요인이다 라는 표현을 이렇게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어요. 네, 주의 깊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교수님은요, 다음과 같이 주장을 하십니다. 다음과 같이. 자, 그러면 이제 뭐라고 주장을 하시느냐? 잠깐 색깔 좀 바꿀게요. 네. 자, 뭐라고 주장하시냐면 that 이하라고 주장을 하는데 모기들이 또한 역할을 했다고요. 그죠? 어. 자, 어떤 역할을 했느냐인데 우리 in ing 하면은 뭐뭐 함에 있어 이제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shaping이니까 네, 형성하는 데 있어. 하는 데 있어. 이렇게 되겠죠? 네. 어, 여러 나라의 역사를 형성하는 데 있어 또한 네, 하나의 역할을 했다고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필기한 게 어, 필기를 깜빡했네요. 어, 필기한 게 어디 간 게 아니라 필기를 깜빡했어요. <laughs> 여기까지는 일단 진행하겠습니다. 네. 자, 볼게요. 자, take 한번 어, 예를 들어서 사례를 들어보자 이런 뜻입니다. take는 어, 사례를 들다 이런 뜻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로마 제국의 사례를 한번 들어봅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fall이 넘어지다인데 네, 제국, 제국이 넘어졌다는 얘기는 이제 몰락을 했다는 겁니다. 서로마 제국이죠. 네, 서로마 제국은 네, gradual하게 점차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서요, 어, 이거, 이거 그냥 점차라고 해석하면 안 되겠네요. 그죠? 어, 그냥 점진적인, 천천히 발생하는. 여기서, 자, 일어나며. span이란 단어 자체가요, 여러분들. 어, span이란 자체가, 이 자체가 원래 이런 뜻입니다. 천천히, 네. 어떤 일이나 사건이 발생하다, 일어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서로마 제국의 몰락은 was gradual, 점진적인 것이었습니다. 어, 천천히 일어났던 수세기에 걸쳐 어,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이 흔하게 자, 인용되는, 그죠? 어, 여기서 cited는 뭐 인용된다, 인용되는, 네, 언급되다 정도로 봐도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제국의 예, 몰락이 뭐 때문이냐 이거죠. 제국의 몰락에 대한 이유들이, 인용되는 이유들이 여기에 이제 몇 개가 있어요. 몇 개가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침략이라든가, 그죠? 어, 외세죠. 어, 외부의 힘이 되겠습니다. 그죠? 뭐 게르만족의 침입, 뭐 그런 걸 세계사 시간에 아마 배웠을 거예요. 그죠? 아니면 경제적 문제라든가 아니면 corruption, 부패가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 로마가 세계를 제패하고 그 당시에서는 그게 세계였죠. 그죠? 세계를 제패를 하고 평화의 시대가 도래하게 되자 이제 평화에 젖어서 굉장히 이제 상류층이 부패해졌지 않습니까? 그죠? 네. 이런 것들이 사실 이제 흔히 드러난 이제 이유이고요. 자, 그치만, however, 그치만, 네, disease, 질병도 한몫했다라는 거죠. 뭐와 같은? 말라리아와 같은 질병도 또한 contribute, 기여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일조했다라는 거죠. 좋지 않은 뜻입니다, 여기에서는. 그죠? 어, 그 제국의 수도였던 로마는 이렇게 되겠죠. 컴마, 컴마가 네, 앞에 명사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동격의 구가 되겠네요. 그죠? 자, 로마 제국의 수도였던 로마는 네, 한때, 한때, 자, 둘러싸이다 이런 뜻이죠. 한때 거대한, 네, 네, 거대한 스트레치, 쫙 펴져, 펼쳐진 이런 의미죠. 거대하게 펼쳐진, 네, 거대하게 펼쳐진 습지에 의해 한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네. 네, 대충 감이 오시죠, 여러분들. 사실 모기가 어디에다 알을 낳습니까? 어, 습지에, 예, 물가에 이제 약 이백여 개 정도의 알을 낳죠. 그래서 물 웅덩이, 고여있는 물 웅덩이 같은데 보면은 모기 알이나 이제 모기의 그 애벌레라고 하는 유충들이 이렇게 막 장구벌레들이 있는 걸 볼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말이 이제 시작되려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이것은 뭐죠? 어, 아주 ideal한, 어, 이상적인 네, 브리딩, 네, 번식, 번식의 예, 장소였습니다. 그라운드는 어떤 기반을 말하죠. 어, 번식하는 장소였습니다. 모기들에게는. And hence, and hence는 그리고 따라서입니다. 그래서 그냥 그리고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리고 또는 따라서, 따라서. 핫스팟이었습니다. 말라리아의 핫스팟이었어요. 아주 뭐 떠오르는, 네, 어, 그런 장소였다. 창궐지였다. 이렇게 말하면 좋겠죠. 그죠?
그래서 뭐 이 핫스팟이 좋은 뜻으로 쓰이면은 아주 뭐 여러분 표현은 뭐 신박한 곳이라든가, 네, 뭐 아주 시, 이제 뭐 활력이 넘치는 그런 곳인데, 이제 모기의 유충으로 <laughs> 활력이 넘치는 곳이니까 여기는 상황이 이제 좋지가 않겠죠. 그죠? 네. 자, on the one hand, 한편, 한편. 어, one hand 하면 한편으로, on the other hand 하면 반면에, 이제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이건 한편 이런 뜻입니다. 한편 모기들은 자, 정말 놀랍게도 help, 도움도 주었다네요. Protect the city입니다. 도시를 보호하는데 도움도 주었대요. 자, against는 뭐뭐에 맞서, 뭐뭐에 반대하여 이런 뜻입니다. 그죠? 자, 군대에 맞서서요. 네, 오고 있는. 그죠? 여기서 it은 이제 로마라고 보시면 돼요. 로마를 공격하기 위해 오고 있는 군대에 맞서 도시를 보호하는데 도움을 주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고요. 자, 여러분들 이 help라고 하는 이 표현 어때요? 네, help는 동사 원형을 취해도 되지만 to 원형을 취해도 되죠. 그래서 help 어, 어, to protect 어, 이렇게 하셔도 이거는 올바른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보시면 이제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한번 또 가볼게요. 네. 어, 어, 근데 도대체 왜 모기가 로마를 보호해줬느냐라고 하면요. 이제 로마가 있고 그 주변을 습지가 둘러싸고 있잖아요. 그래서 왜적이 쳐들어올 때 여기서 로마군과 이제 대치를 하고 있었는데 모기가 얼마나 많이 득식을 거렸는지 엄청나게 가서 괴롭히고, 네, 말라리아도 전염시키고 해서 어, 얘네는 이제 여기는 hometown이고요. 로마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이제 홈인 것이고요. 얘네는 와서 주둔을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소, 소위 말해 이제 야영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굉장히 많은 질병을 옮기고 괴롭혔나 봐요. 네, 이제 군사 <laughs> 주둔을 잘 못할 정도로 괴롭혔나 봅니다. 그래서 보호했다고 지금 이제 말을 하고 있죠. 네, 그렇지만 그거는 정말 뭐 모기가 적과 어, 아군을 구분해서 그러지는 않았겠죠. 결국 로마 사람들한테도 아주 큰 피해를 줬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러나 그러나 자, 그들은 eventually하게 예, 결국에 말이죠. 어, 색깔이 또 이렇게 되네요. 자, 그들은 결국 네, 확산시켰습니다. 그래서 질병을 확산시켰는데 not only but also 이렇게 되겠죠. 자, 뭐뭐뿐 아니라 이제 뭐뭐 또한 이렇게 되는데 not only but also와 같은 걸 상관 접속사라고 하죠. 네, 그래서 A와 B의 형태가 이제 같아야 합니다, 여러분들. 아, 이 필기를 미리 좀 해뒀다면 네, 설명이 편했을 텐데 지금 일일이 이렇게 <laughs> 지금 다 쳐야 합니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A가 전치사 구니까요. B도 전치사 구가 되어야 합니다. 그 도시 전역은 물론, 전체는 물론, 제국 전체에 질병을 퍼뜨렸습니다. 요렇게 어, 하면서, 그죠? 네. Crush가 으깨어버리는 거죠. 옆에 해석을 보니까 괴멸시키다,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괴멸시키며. 자, 인구의 상당수, 많은 부분을 괴멸시키며, 네, 퍼뜨렸습니다, 질병을. 음, 됐고요. 자, 다음 또 갑시다. 자, 여기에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또 다른 이유. 왜 예, 교수님께서 고려하는지. 모기를 강력한, 그죠? 아주 파워풀한 어떤 그런 에이전트, 매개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떤 매개체나 어, 행위의 당사자인데 여기에서는 동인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죠? 여기 이제 해석에 나와 있는 이 동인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요, 어떤 역사의 변화를 네, 일으키는 어, 힘이나 어떤 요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모기가 어떤 역사를 바꾼 강력한 힘을 가진 존재였다. 어, 라는 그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천육백구십팔 년에 다섯 척의 배가 어, set sail입니다. 이건 뭔가 착수를 의미하죠. 그러니까 시작, 스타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항해를 시작했어요. 항해를. 스코틀랜드에서 이제 항해를 시작했는데, 자, carrying, 예, 운반하며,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운반하면서 이렇게 되겠죠. 어, 열두 척의 네, 어, 정착민과 settler, settle이 이제 정착하다 이런 뜻이죠. 네, 정착민과 음, 그리고 값진, 네, 값진 거래 물품들, 어, 여기서 교역 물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값진, 네, 무역할 것들이겠죠, 그죠? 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 단어, 자, valuable 이라는 이 단어를 보시면, 네, 값지거나 귀중하다라는 뜻이죠. 근데 요거 좀 알고 계셔야죠. 네, invaluable 해도 요거 같은 뜻이라는 거예요. 보통은 어떤 단어에 요런 접두어가 있으면 부정의 의미가 되는데 얘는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이거 같은 표현이에요. 똑같이 값진, 귀중한 어, 이런 뜻입니다. 됐죠? 자, 넘어가 볼게요. 자, head는 향하다입니다. 그죠? 자, 다리엔 지역으로 어, 파나마 들어보셨죠? 어, 파나마라는 국가가 있죠. 중남미에. 어, 파나마의 다리엔 지역을 향했습니다. 향했는데 에, 그리고 거기에서 이렇게 되겠죠. 그죠? 거기에서 스코틀랜드는 계획이었습니다. 그죠? Trading의 센터, trading center를, 그러니까 교역의 거점이죠. 그죠? 만들 계획이었습니다. 될 것 같고, 자, 여기에서의 이 where는요, 관계부사의 이제 계속적 용법입니다. 관계부사의 계속적 용법이어서 and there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관계부사죠. 뒷문장이 지금 완전합니다. 지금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which로 연결을 시키면 안 되겠습니다. 음, 이런 정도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